제가 수술 전에는 56kg였고 지금 현재는 한 52kg 정도로 감량을 한 상태입니다. 사이즈는 팔뚝이 둘레가 여기 보시면 31cm에서 25cm까지로 많이 줄었고 24까지만 조금 더 줄여보자 하는 마음으로 조금 더 감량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후관리는 6주에 걸쳐서 총 3가지를 받았는데 첫 번째는 고주파 테라피. 수술 3주차 때부터 후관리 들어가고 첫 후관리여서 그런지 살에 뭐가 닿는 것도 너무 아파서 개인적으로는 그냥 아팠다 정도였고 근데 따뜻해서 기분은 너무 좋았습니다. 두 번째는 엔더플러스인데 이건 부항 뜨듯이 하는 건데 흡입력도 조절해주시고 처음에는 되게 아팠는데 두 번째 받을 때부터는 잠까지 잘 정도로 좀 시원했다? 갈수록 받을만 했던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카복시는 이거는 팔에 이산화탄소를 주입을 해가지고 안에 속 뭉침을 풀어주시는 거라고 하셨는데 이게 지옥의 2분이라고 할 정도로 너무 아프다고 해서 너무 긴장을 한 상태로 들어갔던 게 무색하게 주사바늘 넣으실 때 꼬집으시는 게 전 더 아팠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팔 터질 것 같이 가스가 이렇게 막 차고 있으니까 되게 아프긴 했는데 팔도 되게 이렇게 두드려 주시고 속으로 노래 부르면서 버티니까 견딜만 했던 것 같아요. 제일 만족하는 점은 이렇게 앞에서도 봐도 그렇고 옆에서 봐도 그렇고 이렇게 뒤에서 봐도 그렇고 이렇게 살 튀어나오는 게 없어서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. 그리고 딱 붙는 옷을 이렇게 입어도 라인이 너무 예쁜 게 검은 옷이어서 그렇긴 한데 딱 붙는 옷을 입어도 이렇게 라인이 너무 예쁜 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주변에서도 너무 잘 됐다고 그래서 되게 만족하고 있고요. 지금 이제 겨울이니까 여기랑 요 뒤에 있는 흉터 관리만 조금 잘해서 내년 여름에 예쁜 옷들 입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